이제 사용하시다가 전기자극이 불안하거나 이렇게 뭐 이제 약하거나 그럴 때 테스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럴 때는 같은 색깔끼리 붙이시고요. 돌려보시면 위쪽이 실제로 기계에서 나오는 출력, 그리고 밑에 쪽이 실제로 이게 이제 환자분들한테 이제 가는 출력, 들어가는 출력인데, 요걸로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시면 되고요. 간혹가다 이제 접촉 불량이라든지 이런 거 테스트 하실 때 이렇게 잡으신 상태에서 컵 쪽으로 이렇게 흔들어 보시면 됩니다. 흔들어 보셨을 때 이 부분이 이 부분에, 이 부분을 이렇게 흔들었을 때 여기서 출력이, 출력값이 변한다 그러시면은 요것도 사련줄이나 컵 쪽에 이제 교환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용하시다가 간혹 이렇게 스펀지가 있습니다. 이 스펀지를 사용하실 때 이렇게 보시면은 간혹 이렇게 스펀지가 말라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수분이 묻어, 묻어 있어야 출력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간혹 가다 이렇게 그 가운데가 마르는 경우가 마-, 자주 있어요. 이제 그럴 때는 기계 자체에서 출력이 안 나오는 게 아니고 이 스펀지에 물기가 없기 때문에 출력이 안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럴 때 다시 확인하셔야 될 거는, 이 가운데가 마른 것 같은 경우는 사실 육안으로 확인하기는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떼어서 같은 색깔끼리 이렇게 맞대어 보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이런 식으로 테스트 하실 때 동일하게 나온다 그러면 기계 자체에서는 출력은 이상 없이 나오는 거고, 대신에 이렇게 스펀지에 수분을 더 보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